도로 위의 카니발이란 차들이 멈추는 횡단보도에 초록불이 켜지는 그 시간에 공연을 펼치는 겁니다. 도로 위에서 마치 축제의 퍼레이드를 보는 것 같은 공연을 펼치는 거죠. 차 안에 있는 분들은 신호를 대기하면서 공연을 관람하고 차 밖에 계시는 분들은 같이 신호를 건너면서 공연을 관람하는 형태의 공연입니다.
도로 위의 카니발이라는 공연이 지금까지 해왔던 공연들과는 참 다르게 되게 색다르게 기획된 공연이라서 이 공연 꼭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같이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.
일단 안무가 재밌었고 사방에 관객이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뭐 재밌더라고요. 공연을 하면서 역시 오른쪽에도 왼쪽에도 앞에도 뒤에도 차든 사람이든 관객이 있다는 게 좀 긴장이 되면서도 속으로 재밌게 몰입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공연을 올리기 직전까지도 보시는 분들이 불편해하면 어떡하지? 라는 고민이 계속 들었는데 다행히 다들 재밌게 관람을 해주셔서 감동이었습니다. 도로 위의 카니발이 축제를 홍보하는 또 다른 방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지역민들에게도 알리고 다른 지역에서 방문한 분들에게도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축제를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